이번 선거에서 우리 신상진 의원이 삼선 의원으로 당선되면은 신상진 의원이 원하는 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보직에 임명을 해서 지난 3년간 하지 못한 일을 남은 임기 1년 동안 다 할 수 있도록 당에서 최대한 뒷받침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적으로 운영한 데에 따른 헌법재판소의 정당 해산 결정과 그에 따른 의원직 상실 때문에 치러지는 보궐선거인 만큼 과연 어느 정당의 어느 후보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우리나라의 헌법적 가치에 충실한 후보인가를 선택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는 원래 네 곳 중 한 곳은 우리 새누리당 의원 지역이고 다른 세 곳은 통진당 의원 선거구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당은 선거를 이길 때만이 존재의 의미가 있으므로 우리 새누리당은 이후 무엇을 떠나서 진 인사 대천명의 자세로 선거 승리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